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이혼 전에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할 때는 아, 나도 사랑받고 싶다. 어, 예전에 그 나랑 사귀었던 오빠는 지금 뭐 하고 있을까? 그 오빠랑 잘 됐으면, 결혼했으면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이혼하면 다른 새로운 사랑을 또 찾을 수 있을까? 이런 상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혼을 하게 되면 두 부류로 나뉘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그동안에 외로웠던 거를 보상이라도 받고 싶다는 듯이 막 이 남자 저 남자 막 소개팅도 해보고 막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해가지고 남자도 만나보고 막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어, 남자라면 질린다, 치가 떨린다 하면서 막 근처에 있는 남자들도 막 철벽을 치고 그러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혼하면 어떤 남자를 만나야 되는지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좋은 남자 만나면 되겠죠. 근데 특별히 주의해야 될 남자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세 가지, 이혼 후에 만나면 안 되는 남자 세 가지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유부남입니다. 어, 누구나 그렇게 얘기하겠죠. 어, 내가 미쳤다고 유부남을 만나냐고, 내가 무슨 상간녀냐고, 어, 저는 유부남 안 만날 거라고. 하지만 이게 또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다른 이제 외도 전문가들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남편의 외도로 이혼한 여자들은 특히나 상간녀가 되기 쉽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어요. 어, 진짜로 이제 제가 상담을 해서 아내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남편이 바람나서 이혼한 여잔데 같은 여자로서 어떻게 자기도 남편이 바람나서 이혼을 했으면서 이렇게 또 우리 가정을 깰 수가 있냐, 정말 이해가 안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 상간녀들이 자기가 진짜 상간녀가 되고 싶어서 됐겠냐고요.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남녀가 섞여가지고 사회생활도 하고 뭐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놀고 하다 보면은 어, 정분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상관, 상대방이 그냥 유부남인 거죠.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그냥 상간녀가 되는 거예요. 그게 되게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어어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 드리듯이 불륜하는 사람들도 자기들 딴에는 진심이고 자기들 딴에는 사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간이니까 어어어 하다 보면은 이렇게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나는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장담하기보다는 내 환경을 어느 정도 좀 컨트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이제 이혼하고 나서 새로 직장 생활을 시작했다든가 새로 사회생활을 시작한 분들이 이런 거에 많이 빠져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사회에 나왔으니까 막 잘해보고 싶은 거야. 막 의욕이 넘치는 거죠. 그래서 회식도 막 다 참석하고 뭐 불러주는 술자리마다 나가고 또 이렇게 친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이것도 직장 생활의 일환이다 생각하면서 뭐 유부남 직장 상사나 뭐 동료끼리 친하게 지냅니다.
그러다 보면은 뭐 술도 한 잔씩 들어가고 또 사람이니까 의지하게 되고 감정이 생기고 그러다 보면은 어, 뭐 얼렁뚱땅 이런 일이 생겨버린다는 거죠. 어, 나는 그런 생각이 전혀 없었다 하더라도 이렇게 또 술자리에서 만나는 남자들, 이런 사람들은, 남자들은 또 생각이 다를 수도 있거든요. 이 여자를 꼬셔야겠다 이렇게 마음먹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예 그런 유부남과 어울리는 술자리 같은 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혼한 지 얼마 안 된 남자입니다. 우리가 같은 상처를 가진 사람끼리는 더 위로하고 더 잘 배려해주고 이럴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혼녀가 되면은 이혼남과 잘 이렇게 말이 통할 것 같습니다. 특히 내가 남편이 바람이 나서 이혼을 했으면 어, 내가 남자를 잘 못 믿겠는데 자기 와이프가 바람나서 이혼한 남자는 나와 말이 통할 것 같고 이런 남자들은 절대 바람은 안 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남자라면 또 마음을 열고 연애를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남자들이 말하는 이혼 사유를 우리가 백 퍼센트 다 믿을 수는 없습니다. 특히 음, 이혼 사유에 대해서 얘기할 때 막 다 전처 욕을 하면서 이게 모든 게 전처 때문이고 전처가 정말 나쁜 여자고 내가 다 주고 나왔고 내가 많은 것을 양보했다, 내가 완전 피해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을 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진짜 전처의 백 퍼센트 잘못이라고 했더라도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약간 자기 성찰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 그래, 나도 좀 이런 잘못을 했어, 나도 그러면 안 되는 거였어 하는 생각을 요만큼이라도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한테 전처의 백 퍼센트 잘못이라고 욕을 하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피해망상 같은 것도 있는 거고요. 자격지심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남자랑 엮이면 정말 피곤해집니다. 인격적으로 성숙하지 않은 상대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혼한 지 정말 얼마 안 돼서 이혼 서류에 잉크도 안 마른 사람끼리 연애를 하게 되면은 이게 되게 웃겨요. 어, 둘이 데이트를 하는데 넷이 데이트를 하는 것 같은 어, 그런 감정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 내가 데이트 자리에 나가는데 내 전 남편을 데리고 나가는 거고요. 그 사람도 자기 전처를 데이트 자리에 데리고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묘한 감정이 생깁니다. 그래서 뭐, 뭐 어떻게 얘기를 하다 보면 내 얘기보다는 뭐 전부인 얘기, 전 남편 얘기 이런 걸로 기승전결 전 남편 전부인 욕으로 흘러가게 되고, 또 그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묘하게 어, 이거 나한테 들으라고 하는 얘기인가? 어, 뭔가 기분 나쁜데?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그래서 온전하게 내 얘기, 네 얘기 이렇게 일 대일로 사람 대 사람끼리 만나지지가 않고 마치 무슨 이 대이 사자대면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이상한 분위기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혼 직후에 나도 다른 남자를 만나는 거를 좀 삼가야 되고, 내가 만나는 남자도 이혼한 지 얼마 안 된 남자는 서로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어, 나는 이혼한 지 꽤 됐는데 상대방 남자가 이혼한 지 얼마 안 됐어. 그런 경우에는 이제 데이트를 하다 보면은 어, 내가 무슨 이 사람 욕받이인가? 내가 이 사람 엄마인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막 나한테 막 그런 거를 막 쏟아내면 어, 내가 이거를 왜 들어줘야 되지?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피해야 될 남자는 너무 훅 들어오는 남자입니다. 아, 우리가 이제 이혼을 하면 어느 정도 결핍도 있고 상처도 있는 여자인 거잖아요. 이런 여자들을 이 나쁜 남자들이 기가 막히게 똥파리처럼 알고서는 꼬여듭니다. 그래서 막 잘해주기도 하고 어, 뭐라 그러지? 쥐었다 폈다 하면서 사람을 막 홀리는 그런 남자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나한테 잘해준다. 아니, 세상에 이런 남자가 왜 이렇게 나를 좋아해주지? 이런 경우에는 한 번쯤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특히 이제 아내분이 이제 이혼을 해서 재산 분할을 받아서 집이라도 한 채 있다. 재산이 좀 있다. 남자들이 기가 막히게 알고요. 집 없는 남자들이 막 꼬여들거든요. 그래서 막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당신네 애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싶다라든지 당신네 집에 놀러 가고 싶다라든지 하면서 막 집에 기어들어와요. 그렇게 막 눌러 앉아가지고 자기 집세 아끼고 자기 와이프 노릇 해주는 그런 여자를 만들려고 하는 남자들이 정말 있다니까요. 정말 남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이혼하고 언제부터 연애를 하면 좋겠냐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이혼하고 나서 바로 또는 뭐 이혼 소송 중에 남자를 만나는 거는 정말 나를 위해서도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혼이라는 거는 정말 큰 트라우마 사건 같은 거거든요. 이혼 전에도 전 남편이랑 갈등이 많았고 이혼하면서도 상처를 많이 받는데, 그런 상태에서 다른 남자를 만나면 내가 상처를 치유할 시간도 없이 다른 사람과 이렇게 붙어버리게 되면 이 상처가 내 스스로 치유할 시간도 없이 그 남자에게 너무 많이 의지하게 되고, 또 그 남자가 좋은 남자면 모를까 나쁜 남자인 경우에는 내가 더 심한 상처를 받게 되고요. 상처 입은데 또 상처 입으면 더 두 배, 세 배로 아플 거잖아요. 또 만약에 이 남자가 진짜 괜찮은 남자라고 하더라도 내가 상처 입은 상태에서는 이 괜찮은 남자를 알아볼 수도 없고 좋은 관계를 맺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혼하고 나서 적어도 일 년, 일 년 반, 뭐 이 년 이렇게 지나서 내 상처가 좀 스스로 치유된 다음에 남자를 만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혼 후에 연애를 하면서 정말 잊지 마셔야 될 것은 어, 우리가 결혼 생활을 하면서 남편 위주, 자식 위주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게 약간 몸에 밴 거예요. 그래서 맨날 나를 희생하고 상대방의 니즈를 맞춰주려고 막 노력을 하게 돼요. 근데 이혼 후에 내 남편도 아닌데 연애 상대한테 막 그런 거를 쏟다 보면은 나 자신이 너무 소진이 되고, 어, 또 상처받기가 쉬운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혼 후에 연애를 할 때는 무조건 나를 중심으로 생각을 하는 게 좋습니다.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지고 무조건 내가 결정하고 선택하고 내가 책임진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이혼에 대해서 진솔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거나고거나 카페에도 들어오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